자, 이재용 삼성 회장이 어, 저 윤석열의 파면에 대해서 이재용 삼성 회장과 이재명 대표가 만났잖아요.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의견들이 좀 있, 있지요. 그래서 이재명, 이재용 회장이 윤석열 파면을 가져가기 위해서 혹은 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나, 어, 파면을 위한 어떤 노력을 하나 하는 것과 어, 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나 하는 거를 문의를 주셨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 파면에 대한 노력을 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? 이재용 씨가 윤석열 파면에 어떤 위한 노력이랄까 뒤에서 애쓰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? 음, 좀 볼게요. 아, 노력을 안 한다고 볼 수는 없겠다. 있다. 러버스의 컵의 소년의 컵의, 아, 완즈의 에이스입니다. 이거는 어떤 주변 사람들에게 이 적극적이라고까지는 볼 수는 없지만 그런 시도나 이야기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좀 자기 의견은 어, 표시를 하고 있을 것 같고요. 그게 먹힐까? 아, 대놓고 하지는 않아요. 대놓고 하지는 않는다. 하지만 이 이재용 씨는 실리를 따라가는 사람이기 때문에요. 네. 자기 생각은 어느 정도 피력은 막 눈에 띄지 않은 정도로 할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이 이재명 대표를 만나는 행위 같은 것도 하나의 보여주기 위한 제스처이기도 할 거라고 봅니다. 이재용 씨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나? 되기를 바라나? 아직까지 노선을 정하진 않았어요. 주변의 상황들이 너무 이재명 대표한테 불리하다. 지금 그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. 무언가 정해져야는 되겠는데 어, 주변 사람들이 너무 지금 있잖아요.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는 이 모습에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사람도 지켜보고 있는 상태일 것 같습니다. 이 대선에까지 가게 된다면 이재명 대표를 응원하게 될까? 거기까지가 어떨지 모르겠다 같이 보고 있는 부분이 있네요. 너무 이 방해가 심하다. 대선에 가게 되면 이재명일까? 네, 대선까지 가면 이재명. 대선까지 갔을 때는 음, 도와줄 것 같은 모습이에요. 음. 아직은 지켜만 보고 있는다. 판세가 어떻게 돌아갈지, 그리고 본인이 어떤 이재명 대표를 만난다든지 하는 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의사 표현을 조금 한 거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